임실군 관촌 오수 지구의 공공임대주택 건립 사업이 본격화합니다. 순창군 가족센터 조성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지역 소식 임홍진 기자입니다.
홍보 동영상 상영, 전북 자발공사 사업 현황 안내
임실군이 관촌 오수지구 공공임대주택 건립을 위해 전북개발공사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설명해 주시면
두 기관은 관촌면과 오수면에 각각 사백오십이억 원과 이백칠십칠억 원을 투입해 백이십 세대와 팔십 세대 규모의 주택을 공급합니다.
김길영 주택도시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업은 내년까지 건축 설계 및 주택 건설 사업 승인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에 착공해 다음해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오수와 관촌에 양질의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여 군민들의 정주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순창군은 복지와 교육, 문화 복합 공간인 가족센터를 읍내 남계리의 연면적 이천팔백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조성합니다. 순창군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완공해 다문화, 한부모, 무자녀 가족 등 다양한 가족을 대상으로 창의적이고 차별적인 가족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고창군이 귀농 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 서른다섯 명을 대상으로 사흘간 귀농 체험학교 사 회차를 열었습니다. 교육생들은 농업 현황 특강을 청취하고 장류 만들기 체험을 즐겼으며 허브 농원을 방문해 우수 농가의 사례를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장수군이 일반 콘크리트보다 압축 강도와 인장 강도가 네댓 배 이상 높은 슈퍼 콘크리트를 활용해 교량 성능 개선에 나섭니다. 장수군은 이를 위해 건설 분야 원천 기술을 확보한 한국건설기술연구원과 손을 맞잡고 실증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